네, 안녕하십니까, 홍주식입니다. 자, 내일은 상한가 시간입니다. 자, 먼저 대형주 분석 시간에 이천이십이 년도 자, 유망 섹터 전망 사 탄을 적어놨습니다. 이 아이티, 메타버스, 제약 바이오까지 요 순서대로 해서 또 유망 섹터 전망에 대해서 어디 다른 데서 이 뭐 얘기하는 거 그런 것 하나, 예, 이 그냥 형식적으로 얘기하는 그런 부분이 아니라 뭐 네이버, 카카오를 비롯해서 메타버스 종목들, 어, 딱 현실적인 얘기들을 정확하게 이제 제가 풀어서 만들어 놨으니까 참고적으로 보시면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것이라고 어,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유망 섹터 전망은 대형주 분석 시간에 올려놨으니까 보시고요. 자, 그리고 또 이제 급등주, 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한국 비엔씨입니다. 자, 한국 비엔씨는 대단한 게 지난번에 이제 여기서 이 코로나 오미크론 때문에 한번 딱 확산이 될 때 십이월 달에 한번 올랐어요. 그랬다가 갑자기 야, 이거 수급 붙어서 또 한번 가겠는데 라고 봤을 때쯤 돼서 어떻게 됐어요? 유상증자 요게 딱 뜨면서 그냥 하한가를 딱 치길래 아, 이거 유상증자 나왔네. 꼭 주가를 갖다가 이렇게 끌어올려놓고선 유상증자를 때리는구나. 아, 진짜 치사하다. 그 생각을 하고선 있었는데 예, 유상증자를 딱 딛고선 갑자기 올라요. 그래서 그런가 보다 했어요. 왜냐하면 이때까지만 해도 유상증자에 대해 떨어진 거에 대해서 그냥 반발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여기서 상한가가 나옵니다. 그죠? 이십일선은 다시 재돌파하는 상한가가 나왔을 때 이때는 이 유상증자에 대한 악재를 다 이겼다. 이제 얘는 유상증자 때문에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바로 코로나 치료제가 지금 더 강력한 이슈로 유상증자를 이기는 그러한 이슈로 이 탈바꿈하면서 추가적인 상승을 예고를 하는 이 상한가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난번에 봐요. 요 악재가 터지고 나오기 전에 요 거래량이 나왔던 요 전고점. 자, 이 전고점을 드디어 오늘 뿅 하고선 넘어줬습니다. 그렇다면은 한국 비엔씨는 다시 한번 또 조정이 나왔을 때 단기적인 반등을 노릴 수 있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자, 그래서 자, 한국 비엔씨 오늘 또 육십일선 위에 또 안착을 해줬기 때문에 자, 이런 종목들은 저 십일선이 기준선입니다. 십일선. 십일선 이탈 전까지는 예, 다시 한번 조정 시에 이 반등을 노릴 수 있는 어, 타이밍이 된다. 그리고 지금 계속해서 확진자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연말을 이용해서 좀 더 늘어나고, 그 다음에 지금 한국 비엔씨 같은 경우에는 먹는 치료제죠. 먹는 치료제. 먹는 치료제가 내년 사월 달에 이제 예정이 돼 있어요. 그러면은 계속해서 오른다는 건 아니고 사월까지는 기간이 남은 테마가 됩니다. 기간이 남은 호재. 이 호재가 사월 달에까지 있죠. 진짜 사월 달에 먹는 치료제가 나오게 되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그때 가서 또 한번 난리가 나겠죠. 자, 그런데 지금은 시간이 많이 남았어요. 아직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래서 어떻게 돼요? 아직 어떻게 될지 모른다 할 때가 주가는 좋을 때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확정이 어느 정도 되면 끝난단 말이에요.
예, 그게 어디서 나왔어요? 엔에이치엔벅스가 싸이월드 나온다 그래가지고 한 달 전부터 열심히 올랐어요. 그죠? 일 차 상한가 두 방 치고 또 오르고 또 상한가 두 방 치고 올랐다가 지난 금요일날 싸이월드 출시하니까 여기서 요렇게 윗꼬리 쭉 달고 쭉 빠졌다가 하면은 이 거래량이 빵 터지는 이러한 모습을 여기서 싹 이제 다 팔았어요. 끝. 그리고서 이제 주가가 질질질질질질 된다. 자, 이렇게 되기 때문에 자, 한국 비엔씨는 한번 악재를 이겼다. 이제 다시 한번 단기적인 관점에서 또 반등을 한번 노려서 볼 수 있겠다. 이렇게 좀 딱 말씀을 드립니다. 자, 다음은 이제 에디슨 이브이요. 자, 에디슨 이브이가 지난번에 뭐 와, 이거 진짜 대단한 상승을 갖다 보였었죠. 상한가가 일곱 방, 상한가 일곱 방 나왔네요. 중간에 사실 이제 급등한 것도 중간중간에 이것도 거의 뭐 상한가 근처까지 올라가는 그런 급등력이었으니까 하여튼 뭐 이 만 원짜리가 팔만 원까지 갔으니까 그것도 한 달도 안 돼가지고 슈퍼 급등을 보여주고 주가가 또 이제 다시 만 한 오천 원 이하로까지 또 내려왔어요. 그죠? 올라갔던 거에 대해서 다시 다 내려왔다. 자, 그리고 바닥을 갖다가 쫙 다지길래 아, 이거 참 바닥을 잘 다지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예. 그러면서 또 한번 시세 준비를 한다고 봤었는데 뿅 하고선 오늘 상한가가 나왔습니다. 이십일 선 위에 정확하게 안착을 하면서 상한가를 만들었죠. 자, 그렇게 되면은 에디슨 이브이 바로 최근에 예, 바로 쌍용차, 예, 쌍용차를 어, 인수한다. 자, 그러면서 이제 쌍용차하고 최근엔 또 뭐 매각 대금 갖고선 이제 뭐 싸우는 모양인데 인수 대금 뭐 오십일억 원 이제 하향 조정하는데 합의했다. 이렇게 하게 되면서 그러니까 한마디로 에디슨 이 이브이, 그러니까 에디슨 모터스인데 이 에디슨 모터스가 쌍용차하고 이제 합의를 하면서 야, 좀 깎아줘. 그랬더니 알았어. 그리고 이제 오십일억 원 깎아준 거예요. 그러니까 에디슨 이브이로서는 thank you잖아요. 또 싸게 샀잖아요, 이 쌍용차를. 예, 그러니까 이제 상한가가 갔는데, 자, 이러한 이 인수 과정이 있게 되면은 예, 요걸로 안 끝납니다. 예, 그래서 이제 나 바닥이 아니야 하는 상한가가 한번 빵 나왔죠. 그리고 한 달 가까이 한 보름 넘게 쭉 횡보를 했어요. 그래서 야, 요렇게 횡보하는 거 보니까 한번 칠 수는 있겠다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이제 오늘 빵 친 거 언제 칠지는 몰라요. 예, 항상 뉴스를 내고 치기 때문에. 그런데 이십일 선 위로 이제 올라왔기 때문에 이제는 조정 시에 또 한번 멋진 반등을 보여줄 수 있다. 이렇게 되면서 에디슨 이브이도 한번 이제 조정 시에 반등에 잘 나올 수 있는 종목으로 어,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넥스트 사이언스 있어요. 넥스트 사이언스. 자, 오늘 이제 상한가까지 찍었는데, 자, 얘가 이제 봐요. 요 바닥에서 쭉 그동안 이 넥스트 사이언스도 이제 한때 뭐 엄청난 종목이었죠. 예, 이 진양곤 회장이 직접 진두지휘 해가지고 이 저 이 주가를 갖다가 엄청나게 이제 이 상승시킨 종목이죠. 자, 그렇게 해서 이게 바닥에서 진짜 올 일 년 내내 올랐어요. 예, 지난 이월 달에 이제 이 저점을 찍고 계속 올라가지고 어, 한 삼천 원짜리가 이 삼만 오천 원까지 올랐으니까 열 배 올랐어요. 열 배. 최근에 바닥을 다지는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자, 봐요. 바닥까지 이제 또 쭉 떨어져서 이제 뭐 관심이 없어졌어. 그러다가 이제 바닥을 이렇게 다지, 이때만 해도 별 사실 별게 없어요. 예, 이런 종목 갖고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오늘 육십일선 넘으면서 그동안에 요 박스권을 이렇게 만들었잖아요. 요 박스권 만들었던 것을 돌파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예, 그러면서 거래대금도 오늘 천억이 넘고 또 거래량도 터졌어요. 자, 요게 그냥 다음부터 이제 줄줄줄줄줄 떨어지면은 별, 별일 없어. 근데 얘가 딱 이십일선 위에 지금 올라섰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 다음부터 얘가 요렇게 해서 이제 버티는 모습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얘는 또 올라가겠다는 소리야. 왜냐? 지금 이슈가 코로나가 지금 다시 이슈가 됐기 때문에 이 지금 뭐예요? 얘는 코로나 백신 나노코박스죠. 효과에 대한 이 안전성이 검증이 됐다. 자, 그래서 이 백신에 대한 이 효과 입증이 뉴스가 계속해서 나오게 되면은 또 원래 끼가 많은 종목입니다. 또 한번 급등하기 시작하면 또 뭐, 어, 또 막 확 또 올라가는 게 얘의 특징이에요. 물론 뭐 이렇게 지금 중심선 위로 좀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요 육십일선 밑에서 이제 지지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이런 식으로 싹 또 내려왔다가 여기서 이제 슬슬 지지를 해. 예, 이렇게 되면은 또 한번 이제 급등이 나와요. 자, 그 신호탄이 오늘 나왔기 때문에 지지되는가 확인하면서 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넥스트 사이언스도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제 종목 정리를 해보면은 한국비엔씨, 에디슨EV, 넥스트 사이언스. 자, 이들 종목이 기준봉이 지금 나온 거를 말씀을 드리는데 이 기준봉이 나왔다 가지고 그냥 올라갈 수도 있고 조정이 나왔다 올라갈 수도 있는데 그 조정 타이밍을 잘 잡는다면은 또 멋진 반등이 나올 수 있다. 요거를 딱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선데이토즈, 선데이토즈 보시면 자, 이 오늘 이제 거래량 터지면서 또 한번 멋지게 올랐어요. 자, 선데이토즈도 이렇게 해서 전고점 넘어가지고 쫙 올랐기 때문에 이대로 안 끝납니다. 조정이 나오면은 릴레이를 갖다가 이제 이어간다 이거예요. 왜냐? 이게 게임주예요. 게임주가 결국은 이제 돌아가면서 치고 있죠. 위메이드가 지금 이제 또 이 엄청난 랠리를 보였었는데 위메이드가 선데이토즈를 인수한다. 지금 얘기가 나왔어요. 이제 얘기를 나왔으니까 어느 정도 또 어떻게 인수한다, 뭐 한다, 뭐 한다 그러고 계속 이제 얘기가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선데이토즈가 지금 딱 거래대금이 오늘 사천억이 터졌습니다. 그러면서 위메이드가 선데이토즈를 인수한다고 했으니까 선데이토즈 입장에서는 어떻게 됩니까? Thank you죠, thank you. 그래서 이 인수에 대한 또 얘기가 계속해서 이제 올랐다가 또 조용하다가 또 뭐 어떻게 어떻게 인수한다 그러고 또 확 튀고 이런 식이에요. 대부분의 주가의 움직임이. 자, 그렇기 때문에 선데이토즈도 조정이 나왔을 때 또 멋진 반등을 할 수 있는 종목이 된다. 자, 특히 지금 이 선데이토즈는 또 뭐 했어요? 예, 최근에 뭐야 엔에프티 여기에 합류가 돼 있는데 그 엔에프티 때문에 주가가 별로 크게 오른 적이 없어요. 근데 이 기회를 통해 가지고선 주가가 이제 세력들이 해먹어야죠. 오늘 끌어올렸으니까 위메이드하고 연결시켜서 해먹고, 또 주가 좀 떨어진 다음에 어 위메이드는 조용한데 그랬더니 엔에프티야 그러면서 또 딱 올리고 분명히 이럴 겁니다. 왜냐? 선데이토즈 자회사 플레이링스, 플레이링스라는 회사가 바로 엔에프티 기반 소셜 카지노 게임으로 글로벌 시장을 공략하기 때문에 선데이토즈는 엔에프티로 또 한번 멋진 반등을 줄 구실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좀 딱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제 선데이토즈, 그리고 또 이제 코이즈. 야, 얘는 진짜 너무 상한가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방을 연달아서 가네. 그러니까 바닥을 다질 때 이렇게 바닥권에서 상한가가 나오는 종목들은 한번 유심히 보긴 봐야 돼요. 근데 사실 이렇게 이 상한가 연달아서 다섯 방에 가는 종목을 다섯 방에 갈지 안 갈지 그거는 알 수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딱 한 명뿐이에요. 누구냐? 신도 몰라요. 걔는 누구냐? 세력. 요 코이즈의 세력만이 이렇게 올려야지, 예, 그런 걸 갖다가 다 해놓을 수 있지. 우리는 물론 이제 대응의 영역뿐입니다. 한데 이렇게까지 이제 코이즈처럼 올렸던 종목, 이 코이즈가요, 이 뭐 때문에 올라가는 겁니까? 예, 바로 이차전지 양극재 첨가물질을 어, 개발에 이제 성공을 하면서 양산화에 이제 들어갈 수 있다. 뭐 이런 이제 기대감 때문에 이제 올랐어요. 와, 근데 얘가요, 보면 지난번에도 천오백 원 정도에 있던 애가 쭉 올라가지고선 칠천오백 원짜리까지 찍었어요. 그리고 이제 쭉 떨어졌단 말이에요. 그런 것처럼 요번에는 단기간에 이 칠천오백 원, 오늘 또 상한가니까 내일도 갭을 뜨겠죠. 예, 근데 자, 이런 종목들은 아주 선수의 영역입니다. 자, 그래서 한번 저 주가가 이제 이런 식으로 쭉 떨어지면은 단기 반등, 하루짜리 단기 반등 딱 먹고서 이제 딱 팔고 이제 이런 거 해야지. 잘못하다가는 이제 또 요 봐요. 에디슨 봐요. 에디슨. 에디슨이 그렇게 됐죠. 쭉 상한가 막 확 나오다가 부터부터 쭉 떨어져 가지고 주주주주죽 떨어져서 이제 제자리로 왔어요. 예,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래서 이제 코이즈처럼 이 연상을 치는 종목들은 단기적으로 하루짜리 반등만 이제 먹을 수 있는 그런 정도다. 물론 이제 또 내려와서 움직이는 걸 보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을지 없을지는 예, 지지되는 모습을 봐야지 알겠어요. 무조건 재료 갖고서는 안 돼. 재료 갖고서 판단하는 게 아니에요. 자, 또 하나 미친 듯이 올라가는 피씨 디렉트가 있죠. 이 피씨 디렉트도 지금 사실 큰 재료라고 하기엔 좀 그런데 이 드론 관련주로 해가지고 올려요. 근데 이 드론 관련주가 뭐 피씨 디렉트 말고 다른 드론 관련주들 많은데 유독 피씨 디렉트만 이렇게 해서 올리는 거야. 그러면서 뭐 뉴스는 또 갖다 붙여요. 실적이 상당히 좋다. 그래서 이 삼 분기에도 실적이 사상 최대 실적이 나오고 또 내년도에는 실적이 더 좋아질 것이다. 뭐 이런 얘기를 갖다 하고, 자, 그 다음에 정부에서 특히 이제 국토부에서 이 드론 산업을 장려하고 경쟁력 강화를 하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지원을 한다. 드론 산업. 물론 드론 산업을 지원하고 강력하게 이 정부에서 밀고 그런 거 다 좋습니다. 뭐 좋잖아요, 진짜 이 산업적으로도. 자, 그렇긴 한데 예, 피씨 디렉트는 다른 드론주하고 같이 갔으면 제가 좀 예, 해볼 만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나홀로 이 독야청청이에요. 나홀로 독야청청. 나홀로 독야청청인 애들은 조금 단기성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조금 예, 물론 이제 얘도 떨어지면은 반등이 나오긴 하는데 어, 얘는 지금 뭐 쉬지도 않고 이렇게 또 올라가지고 요거는 내려오는 걸 보면서 한번 좀 예, 봐야겠어요. 물론 단기 반등은 분명히 이런 종목들은 나옵니다. 왜냐면 세력이 끌어올리기만 끌어올렸지 지가 팔아먹질 않았거든. 예, 팔아먹으려면은 아예 상한가를 갖다가 막 이렇게 내고선 꼭대기에서부터 그냥 쭉 팔면서 떨어지던지 아니면은 적당히 이 정도 끌어올려가지고 팔아먹으려면요 분명히 올렸다가 쳤다가 내렸다가 쳤다가 내렸다 이렇게 해야 돼요. 그러면서 조정을 갖다가 보이고 그 다음에 예, 종목이 다 팔아먹은 다음에 이제 내려가게 된다. 그럼 요건 뭐예요? 내려왔을 때 단기 반등을 노릴 수 있다. 자, 그래서 재료가 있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 자, 그리고 또 예, 많이 급등해서 떨어질 때 이제 단기 반등만 노려라고 지금 제가 딱 정해지는 종목. 자, 요렇게 종목을 갖다가 구분해서 어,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제 따끈따끈한 주간 증시 일정표가 나왔습니다. 자, 최근에 이제 제가 주간 증시 일정표를 이제 영상에서 이제 별로 이제 이 언급을 안 해서 그런데 사실 여기서 지금 뭐 굉장히 좋은 종목들이 딱딱 지금 어 발굴돼서 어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또 이제 이 동진쎄미켐 같은 종목이 오늘 급등을 했었는데 사실 예, 주간 증시 일정표에서 또 동진쎄미켐을 어, 지난번부터 쭉 말씀을 드렸었기 때문에 자, 이런 종목을 주가가 쭉 급등했다가 쭉 내려와가지고 전저점까지 다 내려왔죠. 그리고 나가지고 오일선 돌릴 때가 또 좋은 시점이 왔기 때문에 홍주식과 함께 하시는 분들은 또 동진쎄미켐에 대해서 어, 또 좋은 결과가 있었습니다. 오늘 또 멋진 이, 이러한 상승이 나오면서 이틀 만에 또 멋진 수익이 났었죠. 자, 이런 것처럼 주간 증시 일정표 어, 요거 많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금요일에 또 넷플릭스 관련된 드라마가 나오게 되는데 또 한번 반짝거릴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백신 어, 또 치료제 관련된 이슈들이 지금 계속해서 어, 이 주간 증시 일정표에 나오고 있습니다. 요거 확인하셔가지고 일전에도 한국비엔씨 같은 경우에 자, 먹는 코로나 치료제 자, 이거 나온다 그래가지고 예, 십일월 말에 미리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러고 나가지고 엄청난 상승이 나왔죠. 자, 그리고 또 이슈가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최근에 또 강한 모습을 또 오늘까지 보여줬습니다. 바로 이렇게 주간 증시 일정표를 여러분들도 꼭 받아가셔서 예, 같이 보시면서 홍주식과 함께 하신다면은 예, 아주 멋진 어, 좋은 결과가 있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